이젠 잘 봐 누가 사랑받는지 줄게. 늘어나게 나누다가 우찬이 냈다 서른 것 같아. 그리스로 마시다가 가까운 곳에 예약했어 상어진으로 하면 우리 둘이 나눴네 n분의 1로.
야, 생일이다! 켜졌냐? 야, 생일이다! 자, 제 생일을 제가 축하해볼까요? 야, 이렇게 돼 있네. 요즘은 자기 나이를 꽂지 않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happy birthday를 꽂나봐요. H, A, P. 아, 이게 거울이니까 여러분 좌우반전 돼 있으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거꾸로 끼워드리겠습니다. Happy, happy, B, happy birth. 너무 많다. Happy birth까지만 하자. 이거지! 역시 터보라이터가 가시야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복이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또 퀵 서비스가 왔어요, 집으로. 그래서 확인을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집에는 퀵 서비스가 올 일이 없거든요. 그래서 퀵 서비스가 제 앞으로 왔다는 거는 선물이라는 건데, 짠! 이걸 또 팬분이 선물을 <laughs> 퀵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한번 열어보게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게 뭐지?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이거, 아! 너무 커! 아니, 이게 뭐야? 폭탄 아니야? 폭탄. <laughs> 폭탄 아니냐? 야, 이거 뭐냐? <laughs> 뭐냐, 이거? 진짜 폭탄 아니야? <laughs>
밥이나 처먹어!
어른용 장난감 보내면 좋아했을 텐데.
해피타임. 아니야. 해피타임. 아니, 이게 뭐야?
복장 생일 축하해요.
아, 리엔님 감사합니다. 안 김어띠. 감사해요. 어? 어? 빠각! 아, 이거는 모나미 한정판 그거 같은데요. 153 아이디. 아, 이거. 야, 이거 근데 <laughs> 여기에 글씨가 써져 있어요. 보여요?
로복 Becoming Reality. 이거 절 위해서 주문 제작한 건가 봐. 잘 써져. 야, 근데 이거 너무 이렇게 주문 제작해서 여기 로복 Becoming Reality 써져 있는 거 너무 감동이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야, 이게, 야, 이런 걸 어떻게, 이게 다음 선물인데요. 이거 전에 야기님이 만들어준, 자, 복심. 퇴폐미로 가자. <laughs> 이게 뭐야. 반짝반짝 빛나는 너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Sweet baby. <laughs> 미친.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. 솔직히 경찰모 뭐야. 오졌다. 바느질 성공하고 세상 예쁘게 웃는 사람. 못생길 땐 진짜 못생긴 사람. 구석구석 이쁘구나. 정수리도 이쁘구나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방 박사님, 꽁냥꽁냥. 웃어요. 아, 근데 이거를 어떻게 이 포토북을 만들었냐. 감사합니다. 안 울어. 남자가 이런 걸로 울진 않아. 고마울 뿐이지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은 <laughs> 아, 이건 티네요, 티. 티셔츠. 토미진스. 아유, 감사합니다. 심상치 않은 박스가 왔어요. 아니, 미친, 신발이야! <laughs> 와, 사이즈는 또 어떻게 하셨대? 와, 잘됐다. 나 이런 거 없었는데. 한번 신어봐야겠다. 사이즈가 맞는지. 제가 발이 되게 커요. 제가 발이 한 300 정도 돼요. 그래서 이게 발에 신발 살 때 되게 힘들거든요. 이게 제 사이즈를 맞게 사셨을까? 맞게 사셨네. 딱 맞네. 아, 너무 감동이야. 안에 양말도 있어요. 아, 뭐야, 미친. 양말이 한 개가 아니라 양말이 개 많네. <laughs> 양말이 개 많아. 와, 이렇게 오늘 선물 끝이 났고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어떻게 이 감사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
정말 핵감사.
로복님 제가 근무가 안 끝나서 반응을 실시간으로 못 보는 게 아쉽긴 한데 이거 6분짜리 영상인데 끝까지 틀어주시면 생유베리 감사.
6분짜리 영상인데 끝까지 들어. 설마 영상도 뭐 만든 거 아니야? 조회수 11인 거 보니까 진짠 거 같은데? 해피벌스데이 로복. 아, <laughs> 이게 뭐야?
안녕하세요, 로복 팬입니다. 생일 축하드려요.
안녕하세요, 로복님. 초록메아리라고 합니다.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로복님 구독길만 걷길 바래요.
아, 미친.
우리 로복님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그럼 안녕.
아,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, 다들.
안녕하세요, 레카그입니다. 로복님의 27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기대하겠습니다. 앙! 생일세!
아, 개웃기네.
안녕하세요, 로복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제가 로복님 방송을 보기 시작한 게 중3 때쯤이었는데 전 벌써 군대 갈 나이까지 되었습니다.
이거 왜 익명의 빌런이야? 아, 군대가.
가기 전까지는 꼭 꾸준히 챙겨볼게요. 생일 축하드려요.
잘 가요. 군대 별거 없어요.
안녕하세요. 유튜벨린입니다. 우리 로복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하시는 방송이랑 예능 캠프 모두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. 재밌는 방송과 컨텐츠 항상 감사합니다. 안녕!
<laughs>
안녕하세요, 현찬입니다. 로복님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중학교 1학년 때 로복님 방송을 처음 접해서 7년간 열심히 시청하고 있는 시청자입니다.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요. 로복님 파이팅!
화이팅!
빅스트리머 로복님 생일 축하드려요. 야기입니다. 오늘이 로복님의 가장 행복한 날 중 하나가 되길 바래요. 로복님 구독길만 걸어요. 로복 이쁘다.
이분은 변신 중에 음성 녹음하셨나?
안녕하세요. 단풍국산 마로송입니다. 로복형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. 처음으로 본 영상이 아온이었는데 드리카 게임 모두 재밌게 플레이해서 흥미를 가지다가 후에 이브나 쭈꾸루 RPG 게임을 사이다 같이 플레이해서 계속 보게 됐지. 나중에 확고한 철학과 신념을 보고 아, 이 사람은 진짜 깨우친 사람이다 해서 로창으로 입문하게 됐지. 앞으로도 기만과 오덕 잘 터트리는 재밌는 방송 부탁해.
됐지? 됐지?
화이팅!
고맙지?
로복님, 저 파모녀 KT인데요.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다들 변신 중에 녹음을 했어?
구독할 때마다 늘 유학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
로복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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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복님.
뭐야 이게. 아이고, 도박치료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최예프입니다. 27번째 생일 정말 축하드리고요. 방송도 촬영하시는 예능 캠프도 둘 다 모두 정말 잘 되시길 바랍니다.
앙, 로창 입문띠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요즘 취미로 로복님 선물 기획 제작하고 있는 에그타르트입니다. 이게 사실은 되게 무리한 기획이었을 수도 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꽤 많은 분들이, 그러니까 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정성스럽게 참여를 해주셔서 저도 팔자에도 없는 <laughs> 영상 편집이지만 아주 서툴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정성 뒷받침될 수 있게 노력을 해봤고요. 근데 지금 로복님이 웃고 있으면 어떡하지? <laughs>
웃고 있어!
웃으면 좋지 뭐. 그래서 이 영상의 목표는 로복님이 기억에 남을 만한 선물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물론이고 앞으로도 되게 어떤 기분 좋은 날들 보내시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로복님을 정말 응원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거, 네, 그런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 뒤에 남은 분들이 진짜 고마우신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마저 꼭 들으시고 오늘 하루 아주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Special guest?
Hi, 랭먼이야.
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 처음에 오빠 봤을 때는 무슨 연예인 보는 기분에다가 그래서 좀 무섭기까지 했는데 지금은 슈퍼 인싸에다가 <laughs> 방송에 대한 욕심? 가치관 같은 게 뚜렷하고 예캠 촬영할 때도 생각하고 뭐 막 말하고 하는 거 보면은 아, 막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뜬 사람이구나 싶었어. <laughs> 어, 뭐 남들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전역하고 나서 막 퇴물됐다 뭐라 하는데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열정이 보여갖고 하는 말이야. 아, 너무 내 주제에 평가하려고 그랬나? 너무 막. 하여튼 예능 캠프도 더 잘 돼서 흥했으면은 좋겠어. 나도 많이 홍보할게. <laughs> 콘텐츠 개척자 로복 화이팅! 생일 축하해! 오! <laughs>
<laughs> 노돌리.
우리 정지복 우리 로복님 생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유,
어쩌다 보니 또 전역도 하시고 프로 전문 스트리머 이렇게 활동하시는데 앞으로 일 잘 풀리시고 우리 또다시 이렇게 저 높은 정상으로 같이 한번 가봅시다. 화이팅! 생일 축하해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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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그 타르트님 고생 많으셨네. 예, 한다고 고생 많으셨네. 감사합니다. 뭐야. 아, 조장우님이 선물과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굽네, 볼케이노. 나 매운 거 못 먹어! 장우야! <laughs> 아, 고맙다, 장우야. 야. 아, 새벽에도 막 선물 보내주신 분 많은데, 정말 구멍이 형 정말 고맙고요. 많은 분들, 네, 여기서 일일이 일일이 불러드리기에는 너무 좀 그래서, 정말 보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사랑합니다.